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점 달성하고 나서 엄청난 하락 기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줬었죠. 그리고 최근에 바닥을 잡아주고 나서 다시금 저점을 좀 위로 올려가려는 스탠스가 계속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걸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홀딩을 이어가야 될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는 현 구간에서 아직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만큼 홀딩을 여전히 이어가셔도 됩니다. 자, 일단 홀딩을 이어가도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이유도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카나리아바이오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좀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 단기적으로 시세가 들어왔을 때 당시에 보시면 확실하게 매집 물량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들어왔었. 그래서 주가가 좀 한 차례 눌림목 발생하면서 박스를 치고 있었는데, 자, 박스를 치는 구간에서도 자세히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 단봉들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거래대금들이 축소가 엄청나게 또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죠. 자, 결국에는 거래대금들이 축소가 됐다는 것은 카나리아 바이오를 파는 매도 대금들이 적었다는 거고, 반대로 사는 매수 대금들도 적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 개인 투자자가 카나리아 바이오를 발견해봤자 솔직히 그렇게 크게 매수를 할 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큰손들 입장에서 혹시라도 카나리아 바이오가 특정 재료를, 즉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면은 언제 어떻게 뭐 급등이 들어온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다라면은 이런 자리에서 매집이 또 안 들어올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지표가 엄청나게 많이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이 지표가 떴다는 것은 백 퍼센트 이 구간에서 지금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실질적으로 물량을 매집했는데 오히려 갭하락을 더 많이 치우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앞쪽에 보세요. 자, 이 라인도 매집 확인 지표가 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시세가 위로 분출이 나오죠. 근데 지금은 더 많이 뜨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또다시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의 재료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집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해당 지표를 통해서 어, 이거 지금 충분히 누가 매집하고 있다 라는 생각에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 지나서 결국 급등세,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보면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이 매집 구간 확인해주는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 라인에서 지금 본격적으로 매집이 들어왔었고 갭하락을 일으키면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심에 투매 물량들을 더 받아냈고, 이 자리에서도 또 한 번의 매집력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고, 결국 지금의 구간에서 아직은 물량을 이탈을 하질 않았다는 겁니다. 물량을 이탈을 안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카나리아 바이오를 운 좋게 이런 자리 발견해도 쉽게 매수를 못해요. 오히려 주가가 더 밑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매수를 못하죠. 그러다가 이제 주가가 급등 나오면 그제서야 이제 더 올라갈지 하고 매수하면 꼭 고점 낙폭 맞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하면 수익 보기 힘듭니다. 항상 시세가 위로 올라가기 전에 미리 초입 자리를 잡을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일월 달에만 여섯 종목 제가 추천해 줬었어요. 최근에는 서연이화라는 종목을 만 칠천육백 원 매수, 이만 삼천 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문자로 말씀해드리고 나서 불과 하루 이틀 지나지 않아서 바로 목표가까지 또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물론 이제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라면 솔직히 내가 직접 눈으로 서연이화 못 봤는데 이걸 어떻게 믿냐라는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라도 서연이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서연이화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서연이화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일월 삼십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이 세력 신호 포착을 제가 하고 나서 추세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이 여러분들 일월 삼십일입니다. 보시면은 일월 삼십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죠. 이날 제가 이제 화살표 신호 포착하고 추천을 드렸었고 바로 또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구독자 공약주 추천하고 제가 서연 이화 매수가 만 칠천육백 원 부근, 목표가 이만 삼천 원 이상, 손절가 만 육천 원 하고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팔십팔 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를 전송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연 이화를 수익 실현하신 저희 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감사의 답장 문자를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또 일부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저에게 이 소정의 선물로 꼭 보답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았지만 제가 그냥 문자 답장으로 마음만 받겠다고 답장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절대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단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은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김선생하고 또 단문, 장문, 사진, 팩스할 것이 전부 다 연간 이용권이 끊어져 있는 부분들이죠. 어, 제 사비로 이 연간 이용권까지 전부 다 끊어놓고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부담 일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또 많은 분들께서 저희 또 다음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굉장히 많이들 문자를 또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지체 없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 여러분들에게도 한 번도 빠짐없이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가 결국에는 위로 상승해 줄 수 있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은 일단은 저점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확인이 된 상황이에요. 저점은 확인이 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제는 물량을 또 모아가야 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일단 유병호 대표가 선임을 하고 나서 주가가 지금 확실하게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 기조를 잡아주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생명공학 사업 쪽에서 난소암이라든지 그리고 췌장암이라든지 그리고 전이성 유방암 관련한 면역 항암 치료제 관련해서 이 연구자산 에프디에이 임상 스폰서십 자격과 그리고 특허권 등의 지적 자산을 토대로 지금 면역 항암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난소암 치료제라고 우리가 불릴 수 있는 이 오레고보맙까지도 이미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실질적으로 지금 난소암 쪽이라든지 췌장암 쪽 같은 경우는 워낙 발병률도 높고 그만큼 치료율이 굉장히 낮은 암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뚜렷하게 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거친 약물이 없다 보니까 그만큼 카나리아바이오가 계속해서 목숨을 걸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에프디에이 만약에 임상까지 진행이 되면서 이 난소암 치료제 부분들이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를 해준다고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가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구조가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거기에 있어서 오히려 지금의 주가는 굉장한 저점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의 카나리아 바이오를 현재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동향, 반대로 파란색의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최근에 낙폭 굉장히 심하게 나왔어요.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매집 물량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미 많이 떨어진 상황이었고 앞전 고점 라인인 만 오천 원까지 슈팅이 분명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그만큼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도 월등하게 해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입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고요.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을 좀 뽑아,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삼백사십팔 퍼센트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이백오십구 퍼센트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사백칠십오 퍼센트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큐알티 역시도요. 일월 십일일 올해 포착을 해서 팔십일 퍼센트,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일월 이일 포착을 해서요. 팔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이월 십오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일월 십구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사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큐알티입니다. 큐알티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일월 십일일입니다. 올해 일월 십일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일월 이일입니다. 올해 일월 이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만 그냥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숫자 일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그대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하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안정적으로 꼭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한테도 필요한 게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이겠죠. 이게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그만큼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 화살표로 인해서 이미 여섯 종목이나 수익 깔끔하게 챙겼고요. 또한 다들 개별적으로 더 포착하셔서 수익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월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해드릴 예정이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자, 그럼 카나리아 바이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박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